여러분, 매일 먹고 버리는 바나나 껍질이 사실은 최고의 천연 약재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무좀, 피부 가려움, 발뒤꿈치 각질 관리까지 약값 한 푼 안 들이고 해결할 수 있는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바나나 껍질을 활용한 놀라운 건강 피부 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좀은 곰팡이가 발가락 사이에 번식해서 생기는 흔한 질환이죠. 바나나 껍질에는 폴리페놀, 카로티노이드, 루테인 같은 항산화 성분과 항진균 효과가 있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특히 껍질 안쪽 하얀 부분이 무좀에 직접적으로 도움을 줍니다. 바나나 껍질 안쪽 하얀 부분을 발가락 사이 무좀이 생긴 부위에 5분 정도 문질러 주세요. 하루 1회에서 2회, 꾸준히 2주 이상 하면 가려움과 갈라짐이 완화됩니다. 끝나고 나서는 반드시 깨끗이 씻고 말려야 합니다. 단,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피부과 치료와 병행해야 효과가 확실합니다. 바나나 껍질은 모기 물린 데나 알레르기 때문에 일시적인 가려움이 생길 때 큰 도움이 됩니다. 껍질 안쪽에는 항염 성분이 있어 피부의 열감과 붉은기를 가라앉히는 데 효과적입니다. 바나나 껍질 안쪽을 가려운 부위에 붙여 5분에서 10분 정도 두세요. 모기 물린 데는 특히 효과가 빠릅니다. 냉장고에 넣어 차갑게 사용하면 진정 효과가 배가 됩니다. 세 번째, 발뒤꿈치 각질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 발뒤꿈치 각질 때문에 양말이 걸리거나 보기 싫을 때 있죠? 이럴 때 바나나 껍질이 천연 보습팩 역할을 합니다. 바나나 껍질에는 칼륨, 마그네슘, 비타민 B6, 비타민 C 같은 영양 성분이 풍부해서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줍니다. 잠들기 전 바나나 껍질 안쪽을 발뒤꿈치 전체에 문질러 주세요. 혹은 발뒤꿈치를 껍질로 감싸고 랩을 씌운 뒤 양말을 신고 자면 아침에 훨씬 부드러워진 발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23회 반복하면 각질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그리고 바나나 껍질은 여드름 억제에도 효과적입니다. 항산화 성분이 피지산화를 줄이고 염증을 완화시켜 트러블 진정에 도움을 줍니다. 세안 후 바나나 껍질 안쪽을 트러블 부위에 살살 문질러 줍니다. 10분 정도 두고 미지근한 물로 헹궈내세요. 매일 하면 피부 진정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바나나 껍질 이제 절대 그냥 버리지 마세요. 무좀, 가려움, 발 각질, 심지어 여드름까지 버려지는 껍질 하나로 건강과 피부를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직접 해본 후기를 꼭 남겨주세요.